가을바람이 선선하게 불어오던 어느 추석 전날, 김모 씨의 집안은 오랜만에 모여드는 가족들로 분주했습니다. 한 해 동안 각자의 자리에서 바쁘게 살아오던 자식들이 모이는 명절은 늘 반갑고 기쁜 일이었지요. 하지만 그 마음 한편에는 묵직한 걱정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바로 제사 문제로 불편한 기색을 보이는 며느리 때문이었습니다. 김모 씨는 오래전부터 집안 어른들의 제사를 성심껏 모셔왔고 그것이 가문의 전통이라 생각해왔습니다. 그러나 요즘 젊은 세대에게는 이 일이 부담스럽게 다가오는 듯 했습니다. 추석 당일 아침, 집안은 제사 준비로 분주했습니다. 부엌에서는 전 부치는 냄새가 가득 퍼지고 큰 상에 올릴 나물과 탕이 하나둘 자리를 잡아갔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둘째 며느리 이모 씨가 조용히 거실에 앉아 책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다른 가족들이 분주히 움직이는 모습과 대조적으로 그녀의 태도는 어머니 김모 씨의 눈에 곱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김모 씨는 참던 말을 꺼내고 말했습니다. 이 며느라, 같이 좀 도와야지. 제사상 차리는 건 다 같이 해야 하는 거 아니니? 순간 분위기가 싸늘해졌습니다. 이 모 씨는 잠시 책을 덮더니 조심스럽지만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어머니, 저는 사실 제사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돌아가신 분을 기억하는 마음은 알지만 이렇게 형식적으로 준비하는 게 꼭 필요할까요? 그 말에 주방에 있던 가족들의 손이 멈췄습니다. 누군가는 고개를 떨구었고 또 누군가는 속삭이듯 기침을 했습니다. 집안의 공기가 묵직하게 가라앉았습니다. 어머니 김모 씨는 순간 말을 잃었습니다. 평생을 지켜온 집안의 전통을 며느리가 부정하는 듯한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기 때문입니다. 대신 맏며느리가 눈치를 보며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둘째 올케 마음도 이해는 돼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제사 준비가 너무 힘겹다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어머니께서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시는지 알잖아요. 서로 조금씩 양보하면 좋을 것 같아요. 큰아들은 괜히 숟가락을 만지작거리며 눈치를 살폈고 둘째 아들은 난처한 표정으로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분위기는 마치 얇은 얼음 위를 걷는 것처럼 위태로웠습니다. 그러자 이모 씨가 다시 말을 이었습니다. 저는요, 제사를 없애자는 게 아니라 그냥 방식이 바뀌면 좋겠다는 거예요. 너무 많은 음식 준비에 가족들이 지치지 않게 간단하게 차려도 충분하지 않을까요? 그 말에 일부 가족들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어머니 김모 씨는 여전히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그 순간 명절의 따뜻함보다는 세대 간의 간극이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드디어 제사 시간이 가까워지자 상 위에는 정성껏 준비한 음식들이 하나둘 자리를 채웠습니다. 김모 씨는 마음을 다잡고 차분히 제사 준비를 하려 했지만 며느리의 표정은 여전히 굳어 있었습니다. 마치 억지로 끌려 나온 사람처럼 의자에 앉아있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지요. 결국 참다 못한 김모 씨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너는 시댁의 전통을 무시하는 거냐? 우리 조상님들 앞에서 이런 태도가 옳다고 생각하니? 그 말에 방 안의 공기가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둘째 아들은 곧장 나서서 어머니를 달래려 했습니다. 어머니, 그런 뜻은 아니에요. 그냥 조금 간소하게 하자는 거예요. 시대가 변했으니 우리 방식도 조금 변해도 되잖아요. 하지만 김모 씨의 얼굴은 붉게 상기되었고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조상이 계셨기에 우리가 있는 거다. 그 은혜를 기억하는데 어찌 간소화라는 말을 할 수 있니? 나는 평생을 이렇게 해왔고 이게 옳다고 믿는다. 그 순간 며느리 이모 씨의 눈에도 눈물이 맺혔습니다. 억울함과 답답함이 뒤섞인 감정이 터져나오려는 듯 방 안은 숨소리조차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잠시의 침묵이 흐른 뒤 맏아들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사실 저도 요즘 제사 준비를 보면서 많이 생각했습니다. 어머니께서 혼자 모든 짐을 지는 게 늘 마음에 걸렸습니다. 저희가 어릴 때는 몰랐지만 이제 보니 정말 쉽지 않은 일이더군요. 그 말에 분위기가 조금 누그러졌습니다. 맏며느리도 곧바로 거들었습니다. 어머니, 이번만큼은 우리 조금 간단하게 해보면 어떨까요? 상차림은 그대로 지키되 음식 가짓수를 줄여서 어머니 부담도 덜고 다 같이 웃으면서 도울 수 있도록 말이에요. 김모 씨는 여전히 단호한 표정이었지만 아들의 진심 어린 목소리에 마음 한편이 흔들렸습니다. 눈앞에 앉아있는 며느리의 굳은 얼굴도 사실은 고집이 아니라 힘겨움의 표현이라는 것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때 손주가 천진난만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할머니, 저는 제사 끝나고 같이 먹는 음식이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싸우지 말고 빨리 같이 밥 먹어요. 아이의 한마디에 가족들의 얼굴에서 굳은 표정이 조금씩 풀려갔습니다. 제사상은 예년보다 음식 가짓수가 줄었지만 정성은 여전히 담겨 있었습니다. 김모 씨는 처음에는 불편한 마음이었으나 막상 제사가 시작되자 오히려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조상님들을 기리는 마음이 더 또렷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향이 피어오르고 절을 올리는 가족들의 모습이 차례로 이어졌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세대의 차이도 갈등도 잠시 잊은 듯 했습니다. 조상님 앞에서 모두가 한 마음으로 고개를 숙였으니까요. 제사가 끝나고 음복자리에 둘러앉자 이모 씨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아까는 너무 감정적으로 말했나 봐요. 하지만 오늘 해보니까 꼭 음식이 많아야 정성이 담기는 건 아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김모 씨는 잠시 며느리를 바라보다가 따뜻하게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내 말이 맞다. 나도 오늘 느꼈다. 중요한 건 마음이지 상의 크기가 아니더구나. 그 말에 가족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잔잔히 웃었습니다. 긴장으로 시작된 하루가 결국 서로를 이해하는 대화로 마무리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모든 일정이 끝난 뒤 집안은 고요해졌습니다. 아이들은 방에서 골아떨어졌고 며느리와 아들 부부는 부엌을 정리하다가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김모 씨는 홀로 마루에 앉아 달빛이 비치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순간 마음속에서 여러 생각이 교차했습니다. 나도 언젠가는 어머니께 제사를 배우며 힘들다고 느낀 적이 있었지. 하지만 그 전통을 지켜야 한다는 생각 하나로 버텼구나. 그런데 요즘 아이들에게는 그 무게가 너무 클 수도 있겠구나. 김모 씨는 한숨을 내쉬며 그러나 입가에는 잔잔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갈등 속에서도 가족들이 함께 대화하려는 마음이 있었기에 결국 서로의 거리를 조금은 좁힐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달빛이 환하게 비추는 추석밤, 김모 씨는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앞으로는 조금 더 유연하게, 조금 더 따뜻하게 그래야 아이들도 이 명절을 행복하게 기억하겠지. 이번 추석은 분명 쉽지 않은 하루였습니다. 전통과 변화 사이에서 서로의 생각이 부딪히며 갈등도 있었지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갈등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속에서 서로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이해하려 노력했다는 점이었습니다. 김모 씨와 며느리의 대화는 세대 차이를 넘어 가족이 함께 걸어가야 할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조상님들을 기리는 제사의 본질은 마음에 있음을 깨닫게 되었고 또 명절이란 결국 가족이 모여 웃으며 함께 밥을 나누는 시간임을 다시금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모두의 얼굴에는 조금은 편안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갈등을 겪고 난 뒤 더 단단해진 관계처럼 그들의 추석은 오래도록 따뜻한 기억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이런 이야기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때로는 다투기도 하고 서로를 이해하지 못할 때도 있겠지요. 하지만 결국 우리를 묶어주는 건 가족이라는 이름 하나일 겁니다. 오늘 사연을 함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